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여러분이 발을 딛고 서 있는 이 평화로운 아파트 단지, 지하 주차장보다 더 깊은 곳에 거대한 원자력 발전소가 쉼없이 돌아가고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아마 대부분은 미쳤냐고 하실 겁니다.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을 깔고 살라는 거냐며 당장 이삿짐을 싸실지도 모르죠. 하지만 놀랍게도 이건 공상과학 영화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세계 최고의 부자 빌 게이츠, 챗GPT의 아버지 샘 알트먼, 그리고 전 세계 에너지 패권을 쥐려는 강대국들이 지금 이 지하 원자로에 수십조 원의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그들이 바보라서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아직 모르는 어떤 절대적인 안전장치가 발견된 걸까요? 오늘 저희는 그 질문에서 시작하려 합니다. SMR은 왜 절대 폭발하지 않는가? 그리고 그것은 어떻게 우리의 집값과 미래를 송두리째 바꿀 것인가? 안녕하세요. 에너지의 미래를 읽어드리는 사이언스 큐브입니다. 오늘 저희는 여러분이 원자력에 대해 가졌던 모든 상식과 공포를 완전히 해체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뉴스에 나오는 SMR이라는 단어를 보며 불안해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오히려 남들보다 앞서 미래 에너지의 흐름을 읽는 통찰을 얻게 되실 겁니다. 자, 70년 원자력 잔혹사를 끝낼 game changer SMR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먼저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왜 우리는 원자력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가슴 한구석이 서늘해지는가 하는 점입니다. 원자력은 인류가 발견한 가장 효율적인 에너지원이었습니다. 우라늄 1g이 내는 에너지는 석탄 3톤, 석유 9드럼과 맞먹습니다. 가히 신이 내린 선물이라 불릴 만했죠. 그래서 우리는 거대한 성처럼 원전을 지었습니다. 이른바 대형 원전의 시대였습니다. 하지만 이 거대함이 비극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대형 원전은 구조가 너무나 복잡합니다. 수만 개의 밸브, 수천 킬로미터의 파이프, 그리고 이를 식히기 위해 쉼없이 돌아가야 하는 거대한 펌프들. 이 중 단 하나라도 고장나거나 외부 전력이 끊겨 펌프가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 네, 우리가 목격했던 그 비극들이 시작됩니다. 후쿠시마 사고의 핵심은 노심 용융, 즉 meltdown이었습니다. 지진 때문이 아니라 지진 해일이 밀려와 비상발전기를 침수시키는 바람에 냉각 펌프가 멈췄고 식지 못한 연료봉이 스스로 녹아내린 것이죠. 아무리 튼튼하게 지어도 인간이 만든 기계에 안전을 의존하는 한 100% 안전은 없다는 사실을 인류는 뼈아프게 깨달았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SMR, 즉 소형 모듈 원자로라는 개념이 등장합니다. 쉽게 비유해 볼까요? 과거의 컴퓨터는 방 하나를 가득 채울 만큼 컸고 열이 너무 많이 나서 거대한 에어컨이 필수였습니다. 하지만 지금 여러분 손안의 스마트폰은 어떤가요? 훨씬 작지만 성능은 뛰어나고 별도의 대형 냉각 장치 없이도 잘 돌아갑니다. SMR은 원자력 발전소의 스마트폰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 원전의 크기를 10분의 1, 100분의 1로 줄이는 겁니다. 출력을 300메가와트 이하로 낮추고 모든 핵심 부품을 하나의 거대한 강철 용기 안에 집어넣습니다. 작게 만든다고 뭐가 달라지느냐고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작아짐 덕분에 물리학 법칙 자체가 바뀌기 시작합니다. 대형 원전에서는 절대로 불가능했던 마법 같은 안전기술이 SMR에서는 가능해지거든요. 원자력이 무서운 진짜 이유는 그것이 꺼지지 않는 불이기 때문입니다. 제어봉을 집어넣어 핵분열을 멈춰도 그동안 쌓인 방사성 물질이 스스로 붕괴하면서 엄청난 열을 계속해서 뿜어냅니다. 이를 붕괴열이라고 부릅니다. 후쿠시마의 비극은 바로 이 붕괴열을 식히지 못해서 발생했습니다. 그렇다면 SMR은 대체 무슨 수로 이 물리 법칙을 거스른다는 걸까요? 여기서 SMR의 첫 번째 혁신, 피동형 안전계통이 등장합니다. 피동형이라는 말은 쉽게 말해 아무것도 안 해도 저절로 된다는 뜻입니다. 기존의 대형 원전은 뜨거운 붕괴열을 식히기 위해 거대한 전동 펌프가 쉼없이 물을 퍼 올려야 했습니다. 그런데 SMR은 인간이 만든 기계 장치 대신 변하지 않는 대자연의 법칙을 이용합니다. 뜨거운 물은 위로 올라가고 차가운 물은 아래로 내려가는 자연 대류 현상 말입니다. SMR 내부의 냉각수는 전기가 없어도 펌프가 없어도 오직 온도 차이에 의한 밀도 변화만으로 스스로 순환합니다. 뜨거운 국을 식힐 때 입으로 바람을 불지 않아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식는 것과 같습니다. 설령 전 세계가 암흑에 잠기고 모든 기계가 멈추더라도 SMR은 중력과 밀도차라는 물리학 법칙에 의존해 스스로 열을 식힙니다. 인간의 실수나 기계의 고장이 개입할 틈을 아예 차단해버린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일체형 구조에 있습니다. 대형 원전은 원자로 주변에 수많은 파이프가 거미줄처럼 엉켜 있습니다. 그런데 원전 사고 중 가장 위험한 사고가 바로 이 파이프가 터지는 사고입니다. 냉각수가 순식간에 빠져나가고 노심은 타버리게 되죠. 하지만 SMR은 이 혈관, 즉 파이프 자체를 없애버렸습니다. 증기 발생기, 가압기, 노심을 하나의 거대한 강철 용기 안에 몽땅 집어넣은 겁니다. 터질 파이프가 없으니 냉각수가 셀 구멍도 없습니다. 게다가 SMR은 거대한 물탱크 속에 통째로 잠겨 있습니다. 만에 하나 모든 안전장치가 실패하더라도 주변을 감싸고 있는 수천 톤의 물이 열을 흡수하는 거대한 방결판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미국의 SMR 기업 뉴스케일의 테스트 결과에 따르면 전원이 완전히 차단된 상태에서도 SMR은 무려 30일 이상 사람의 개입 없이 안전한 상태를 유지했습니다. 대형 원전이 단 몇 시간 만에 위기에 빠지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시간 벌기입니다. 30일이면 전 세계 어디서든 복구 인력이 도착하기에 충분한 시간이죠. 자, 이제 안전하다는 건 알겠습니다. 물리학적으로 폭발이 불가능하다는 논리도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안전하다고 해서 우리 집 밑에 두는 건 또 다른 문제입니다. 아무리 안전해도 방사능이 나오는 발전소인데 그걸 어떻게 도심 한복판 아파트 지하에 둔다는 거냐고 생각하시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만약 이 SMR이 들어오는 순간 우리 아파트의 관리비가 0원이 되고 단지 내에서 무한한 온수가 공급되며 우리 집값이 주변보다 2배로 뛴다면 어떨까요? 실제로 정부와 대기업들이 꿈꾸는 미래가 바로 이 SMR 도심 분산형 전원입니다. 대체 SMR이 도시에 들어오면 우리 삶이 어떻게 바뀌길래 이런 파격적인 구상을 하는 걸까요?
우리가 매일 쓰는 전기는 사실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해안가 원전에서 옵니다. 그 전기를 실어 나르기 위해 전국에 거대한 송전탑을 세워야 하죠. 여기서 님비 현상이라 불리는 해묵은 갈등이 발생합니다. 송전탑 건설 비용과 전력 손실액만 해도 매년 수조 원에 달합니다. 하지만 SMR이 도입되면 이 구조가 직거래 방식으로 바뀝니다. 산꼭대기에서 물을 길어다 쓰는 게 아니라 내 집 마당에 우물을 파는 격이죠. 이것이 바로 분산형 전원의 핵심입니다. SMR 아파트에서는 발전 과정에서 나오는 엄청난 양의 열을 단지 전체의 난방 시스템에 직접 연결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 난방비 고지서에 0원이 찍히는 기적이 현실이 되는 것이죠. 단지 내 수영장은 1년 내내 온수로 가득 차고 아파트 단지 안수직 농장에서는 SMR의 값싼 전기로 키운 신선한 채소가 매일 아침 현관 앞으로 배달될 것입니다. 이 SMR 열풍 뒤에는 세계적인 빅테크 기업들의 절박한 사정이 숨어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AI 혁명 중입니다. 그런데 AI를 돌리는 데이터 센터는 말 그대로 전기 먹는 하마입니다. 구글이나 마이크로소프트가 쓰는 전력량은 웬만한 국가 전체 사용량과 맞먹습니다. 이제 이 기업들은 더 이상 국가의 불안정한 전력망에 의존하려 하지 않습니다. 자신들의 데이터 센터 바로 옆에 전용 SMR을 직접 박아 넣으려 하고 있죠. 외부 전력이 끊겨도 AI 서버가 멈추지 않는 완벽한 에너지 주권을 손에 넣겠다는 전략입니다. 미래의 집값은 우리 단지가 독립된 에너지를 생산하는가에 의해 결정될 가능성이 큽니다. 데이터 센터가 들어오는 곳에 SMR이 들어오고 그 주변으로 고연봉 일자리와 초현대적인 주거 단지가 형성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영리한 투자자라는 빌 게이츠와 샘 알트먼이 왜 여기에 수십조 원을 쏟아부을까요? 빌 게이츠는 2008년 테라파워를 설립한 이후 수조 원의 사재를 털어넣었습니다. 샘 알트먼 역시 오클로와 헬리온 같은 기업에 천문학적인 금액을 투자했죠. 이것은 단순한 환경운동이 아닙니다. 21세기 새로운 에너지 골드러시입니다. AI 시대를 유지하려면 1년 365일 내내 일정한 전압을 유지하는 기저부하 전력이 필수입니다. 해가 지면 멈추는 태양광이나 바람이 없으면 서버리는 풍력으로는 감당이 안 되죠. 탄소를 배출하지 않으면서도 태양광보다 100배 이상의 밀도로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 그것이 SMR입니다. 빌 게이츠의 테라파워는 물 대신 액체 나트륨으로 원자로를 식혀 압력 폭발 위험을 아예 없앴고, 샘 알트먼의 오클로는 20년 동안 연료 교체 없이 돌아가는 핵 배터리를 목표로 합니다. 중동의 석유나 국가 전력망에 구걸하지 않는 시대를 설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SMR의 경제적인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원전은 현장에서 10년 동안 수만 명의 인력이 달라붙어 짓는 거대한 토목 공사였습니다. 하지만 SMR은 다릅니다. 비행기나 자동차처럼 공장에서 표준화된 제품을 찍어냅니다.
공장에서 완성된 원자로를 트레일러에 싣고 가서 현장에서는 조립만 하면 끝납니다. 10년 걸리던 건설 기간은 3년으로 줄어들고 수조 원의 이자 부담은 사라집니다. 이제 원자력은 건설업이 아니라 제조업의 영역으로 넘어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삼성, SK, 현대 같은 대한민국의 대기업들이 앞다투어 시장에 뛰어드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설계는 미국이 하고 자본은 실리콘밸리가 대고 있지만 이거 실제로 오차 없이 만들어줄 수 있어? 라고 물었을 때 전 세계가 동시에 쳐다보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전 세계 원전 시장에는 아주 기이하고도 흥미로운 현상이 하나 있습니다. 미국이 화려한 설계도를 그리고 유럽이 거창한 환경 정책을 만들지만 결국 이거 실제로 오차 없이 만들어줄 수 있어? 라고 물으러 마지막에 찾아오는 곳은 딱 한 군데뿐이라는 사실입니다. 바로 대한민국의 창원입니다. 여러분, 반도체 산업에 TSMC라는 거대한 파운드리가 있다면 원전 산업에는 두산에너빌리티를 필두로 한 한국의 원전 공급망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SMR은 공장에서 찍어내는 제품입니다. 설계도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누가 수백 톤의 강철 덩어리를 1mm의 오차도 없이 한 번에 찍어내느냐는 제조 역량이죠. 전 세계에서 대형 원전의 핵심 부품인 압력 용기를 통째로 두드려 만들 수 있는 나라는 손에 꼽습니다. 그 중에서도 약속한 공사 기간과 예산을 단 하루도 어기지 않는 미친 생산성을 가진 나라는 대한민국이 유일무이합니다. 실제로 세계 최초로 미국 원자력 규제위원회의 설계 인증을 받은 기업 뉴스케일 파워의 전략적 파트너는 바로 한국 기업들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는 뉴스케일에 수천억 원을 투자하며 전 세계에 공급될 SMR의 제작권을 따냈습니다. 미국이 전 세계에 SMR을 수출할 때 그 심장부에는 Made in Korea가 선명하게 찍히게 된다는 뜻입니다. 삼성물산과 GS에너지 같은 기업들이 이 흐름에 올라탄 이유도 명확합니다. 설계는 미국이 해도 실제 돈은 제조 강국인 우리가 벌겠다는 실리적인 전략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하청업체에 머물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독자 기술로 개발 중인 ISMR이 그 주인공입니다. ISMR은 사고 발생 확률을 기존 원전보다 무려 1000배나 더 낮춰 10억 년에 한 번 사고가 날까 말까 한 수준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여기에 재생에너지의 변동성을 보완하는 load following 능력까지 갖췄습니다. 우리 기술로 만든 원자로를 우리가 직접 전 세계에 깐다는 목표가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는 가장 불편한 진실 앞에 섰습니다. SMR이 아무리 안전하고 경제적이라 해도 변하지 않는 사실이 하나 있죠. 바로 핵 쓰레기, 즉 사용 후 핵연료가 나온다는 점입니다. 우라늄이 타오르고 남은 이 찌꺼기는 수만 년 동안 강력한 방사능을 내뿜습니다. 아파트 지하에 원자로를 두는 건 동의해도 우리 집 밑에 이 쓰레기장을 두는 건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일각에서는 SMR이 대형 원전보다 폐기물량이 더 많다고 주장합니다. 물리적으로 원자로가 작아지면 효율이 떨어질 수 있다는 논리죠. 사실 이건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단순히 기존의 원자로를 크기만 줄인다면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짜 주목해야 할 것은 4세대 SMR입니다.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게 비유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장작을 태우면 재가 남죠? 지금까지는 이 재를 땅속 깊이 묻을 생각만 했습니다.
그런데 4세대 SMR, 그 중에서도 소듐 냉각 고속로 기술은 이 재를 다시 가져와서 한 번 더 태워버립니다. 4세대 SMR은 기존 원전이 우라늄의 5%만 쓰고 버리던 것에서 나아가 남은 95%의 에너지를 끝까지 쥐어짜서 태웁니다. 이렇게 되면 두 가지 기적이 일어납니다. 첫째, 묻어야 할 쓰레기의 부피가 20분의 1로 확 줄어듭니다. 둘째, 10만 년 동안 보관해야 했던 방사능 독성이 단 300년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300년은 인류 문명이 충분히 관리 가능한 시간의 영역 안으로 들어오는 것입니다. 물론 완벽한 상용화 전까지는 땅에 묻어야 합니다. 핀란드의 온칼로 사례는 기술보다 중요한 것이 사회적 합의임을 보여줍니다. 핀란드 정부는 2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투명하게 소통했고 주민들은 찬반 투표를 통해 쓰레기 처리장을 받아들였습니다. 결국 아파트 지하 SMR의 완성은 완벽한 회수 시스템을 국가가 보장할 때 가능해지합니다. SMR 사고 시 방사능 영향 범위는 반경 수백 미터 이내로 제한됩니다. 우리가 주유소나 가스 충전소를 집 근처에 두는 것과 비슷한 수준의 관리 가능한 리스크로 들어오는 과정인 셈입니다. 인류의 역사는 언제나 더 위험하지만 더 강력한 에너지를 통제해온 역사였습니다. 불을 처음 발견했을 때도, 증기기관이 폭발했을 때도 우리는 두려워했지만 결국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오늘 내용을 딱 세 줄로 요약해드립니다. 첫째, SMR은 물리학적으로 터질 수 없습니다. 중력과 밀도차라는 대자연의 법칙이 안전을 보장합니다. 둘째, SMR은 경제적 해답입니다. 송전탑 갈등을 끝내고 AI 시대의 전력을 책임지며 우리 자산의 가치를 높일 것입니다. 셋째, 대한민국은 이 시장의 주인공입니다. 세계 최고의 제조 경쟁력으로 에너지 수출 강국이 되고 있습니다. 영상 초반에 드렸던 질문을 기억하시나요? 아파트 지하 30m 아래 원자로가 있다면 이사 가시겠습니까? 이제 여러분의 답은 조금 달라졌을지도 모릅니다. 투명한 정보 공개와 사회적 합의가 전제된다면 이것은 우리 아이들을 위한 탄소 중립의 유일한 길이 될 것입니다. 에너지는 곧 권력이고 정보는 곧 재산입니다. SMR이라는 거대한 파도를 미리 읽는 여러분은 이미 앞서가고 계신 겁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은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사이언스큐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